파티 이거. 야, 이거 나무킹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니, 여러분들 이거 나무킹은 어떻게 잡아야 돼요? 야, 이거 뭐 답이 없네, 이거, 씨. 아니, 이거 진짜로 <laughs> 나무킹을 어떻게 잡을 방법이 없다, 이거. 가보자. 메모킹 풀 sweep 각이다. 내 생각도 그래. 내 생각도 그래. 자, 시청자 지호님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내가 그 모래 파티여가지고 나무킹도 빡세고 개굴닌자도 빡세고 준비할 게 많다. 지금 조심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하마돈 불꽃 없니 없어? 없어. 자, 일단 하마돈 선출. 상대는 개굴닌자 선출. 아, 근데 더 소름 돋는 사실이 뭔지 아세요? 이걸 못 뺀다는 겁니다. 뺄 수가 없어요. 원래라면 요 대면 상태에서 이제 빼야 되잖아요. 빼지도 못해요. 왜냐? 뒤도 50보 100보거든요. 냉동빔? 아파양! 아파양! 버텼고요. 생구 개굴닌자. 오케이, 확인. 확인! 그리고 하품! 오케이, 만족! 선택해라, 시청자. 하마돈을 죽일 것이냐, 개굴닌자를 살릴 것이냐. 선택해라, 시청자. 너의 선택은 뭐냐? 개굴닌자를 살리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잠만보! 아! 이게 또 빗나가? 자, 먹밥 잠만보. 확인. 확인, 확인. 자, 하마돈 하품 한 번 더! 좋아. 그리고 상대는 누르기입니다. 누르기 버텨주고요. 짤 버티죠. 자, 이제 뭐 상대 교체를 하겠죠? 근데 이거 교체를 해도 문제다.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잠 한번 안 뺐어요. 아, 근데. 아니, 근데 오늘 안봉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 야, 이거 설마 이거 코골, 아니, 이거 설마 잠꼬대 있나? 아니, 아니겠지? 야, 이거 잠꼬대 있으면 소름인데. 자, 루가루암으로 교체. 와, 잠꼬대, 씨! 이런 미친! 와! 와! 잠꼬대를 해서 땅 가르기가 나왔는데 그 땅 가르기가 맞았어. <laughs> 진짜. 야, 진짜 토 나온다, 토 나와. 와, 진짜 토 나온다, 토 나와. 어떻게 이런 일이. 야, 그리고 요번에 누르기 나왔어. 조졌다. 이거 루가루암 쓰러지면 안 됐거든요? 이게 왜냐면, 아, 이거 졌다, 이거. 아, 이게 안 뺀 이유가 있었구나. 이게 일단은 큰일 난 게 뭐냐면요. 이러면 이제 개굴닌자를 잡을 친구가 없어요. 야, 진짜 바다도 대단하다, 진짜. 바다 너 정말 대단하구나. 너 정말 대단한 친구구나. 오케이. 아, 그래, 이것도 맞으면 사람이 아니지. 짐승이지, 짐승. 애니멀이지. 다행이다, 씨. 애니멀 될 뻔했네. 자, 일단 잠만보 컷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굴닌자 나오거든요. 이제 제가 노릴 방법은 오로지 딱 하나입니다. 당연히 개굴닌자고요. 이제 제가 노려야 되는 경우의 수는 단 한 가지입니다. 날씨입니다. 이제 한카리아스의 그 특성으로 이겨야 되는데, 아, 이거 힘들다, 힘들어. 정말 신락 같은 가능성을 노려야 돼요.
저 개굴닌자만 어떻게 뚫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미 진 것 같은데, 모르지. 뭐 회피 1랭크에 걸어봐야지, 뭐. 뭐 답이 있냐. 자, 메가진화. 제발! 하나님, 제발! 이 파티 때려칠게요. 개같은 파티입니다. 이런 개같은 파티를 봤나.